안녕하세요. 뮤지컬 이매지너리에서 준 베이커 역할을 맡은 조훈입니다. 저희 오늘 7월 5일 19시 공연을 끝으로 저희 이렇게 세 명의 마지막 공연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짧게 막공 소감 인사를 하려고 합니다. 네, 저희 먼저 인사부터 할까요? 안녕하세요, 조훈입니다.
아. 어? 아, 안녕하세요. 방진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막내 황민수입니다.
네, 어떻게 저부터 할까요?
막내인 저부터 할까요?
아, 예, 좋습니다.
하나, 너 먼저 해라.
예. 아, 예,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작년 이맘때쯤 아까 전에 보니까 거의 1년 전 이맘때쯤 공연을 했던 것 같은데 대구에서 이렇게 많이 바뀌어서 공연을 이렇게 서울에서 긴 시간 동안 관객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뜻깊고 재밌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이 이매지너리라는 작품이 기억을 지우고 상처를 극복해 나아가고 이런 내용과 동시에 저희 마지막 커튼콜 때 저 커튼콜 정말 좋아하거든요. 저희 커튼콜 리아가 가지고 나오는 이 되게 앙상한 화분이 마지막 커튼콜 때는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우는 이 과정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뿌리를 내리지 못한 두 형제가 결국 뿌리를 내려서 서로 살아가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 공연을 하면서 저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나는 과연 뿌리를 잘 내리고 살아가고 있나라는 의문을 던졌을 때 저 스스로도 뿌리를 깊게 내리지 못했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 공연을 보신 분들 중에서 저와 같이 내 인생의 뿌리는 어디 있을까? 나라는 사람의 뿌리는 과연 잘 내려진 걸까? 라고 의심하고 힘들어하시는 관객분들이 계시다면 잘 내리고 있다고, 그리고 잘 꽃 피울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저희 작품이 여러분들에게 그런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작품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매 순간 바라면서 공연을 했던 것 같아요. 같이 공연하는 팀 사람들, 스태프들, 배우들 포함해서 너무 팀워크가 좋아서 물론 분장실 때 기가 좀 많이 빨리기는 했지만 <laughs> 그래도 그것마저 너무 행복하고 즐겁게 극장 오는 발걸음이 정말 룰루랄라 가볍게 출근을 하고 재밌게 공연을 하고 집으로 가는 발걸음이 늘 행복했던 기억만 있어서 저에게는 이 이매지너리라는 공연이, 이 기억이 하나의 핵심 기억으로 또 자리 잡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막공 멘트를 생각을 하나도 안 해가지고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극장을 가득 메워주신 관객 여러분들과 너무 고생 많으셨던 모든 스태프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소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그럼 제가 안녕하십니까, 카이베이커 역할의 황민수입니다. 우선 112회 정도의 공연에서 한 3분의 1 공연 회차를 공연하면서 뭔가 <clears throat> 어쨌든 이 작품이 가지고 있는 음악의 힘, 텍스트의 힘은 온전히 전달될 거라고 예상하고 확신하고, 너무 가사말들이나 멜로디 라인이 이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전하고자 하는 어떤 이 감동 같은 거는 저절로 전달이 되겠다. 그러면 이 공연을 어떻게 좀 더 재밌게 표현할 수 있을까? 그래서 작가님이랑 예전부터 뭔가 이 카이의 캐릭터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했었는데, 감사하게도 이제 작가님이 민수야, 네 말투 보고서 쓴 거야 라고 <laughs> 해서 너 편하게 해도 돼 라고 이렇게 좀 열어주셔가지고 좀 많이 열어주셔서 많이 열린 상태로 공연을 했는데, 6년 전에 리딩 10분짜리 그 리딩으로 시작해서 6년 만에 이 본 공연이 올라가면 영상의 힘이 정말 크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역시나 물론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을 수 있는 이 공간을 다 영상 이 별로 채워준 이 멋진 공연이 돼서 너무 다행이고 감사하고, 그 자리에 제가 또 그대로 카이로 역할로 이제 연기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우리 창작진, 연출, 작곡가, 작가, 조연출님, 우리 모든 동선을 책임져주는 안무 감독님, 그리고 우리 상주 스태프들 이름 얘기하면 되게 싫어하더라고요. 그래서 조명 감독님, 음향 감독님, 음향 오퍼, 영상, 그리고 여기 이제 안 보이는 곳에서 수고해주시는 무대 감독님, 조금만 떠들면 조용히 해주세요 배우님들 해주는 무대 감독님, 우리 컴퍼니 매니저, 그리고 여기 RF 분장 누나까지 너무너무 감사하고, 매일 상주하는 스태프들이랑 식구처럼 지내다 보니까 매일 매일이 뭔가 좀 놀러 오는 듯한 느낌을 들었어요. 너무 피곤하고 힘든데도 오면은 조금 살아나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었던 그런 프로덕션이었던 것 같아요. 작품도 너무 이쁘고, 여러분들도 제가 중간중간 이렇게 관객분들의 눈을 봤을 때 진짜로 행복하게 봐주시는 분들과 눈을 마주치면 진짜 제가 그 기억 속에서 행복한 기억을 본 것 같아가지고 너무 벅차더라고요. 너무 같이 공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의 기억들 너무 감사하고, 이 공연 이렇게 잘 초연으로 올라가서 잘 마무리가 됐다고 생각하는데, 물론 내일 막공까지 더 있겠지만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더 좋은 공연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여태까지 너무 많은 사랑을 주셔서, 생각보다 너무 많은 사랑을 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앞으로 또 좋은 무대에서 좋은 사람, 좋은 배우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왜요?
제가 맨날 좋은 사람, 좋은 배우, 뮤지컬 배우 좋은이라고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둘 다 좋은 사람.
네, 좋은.
둘 다, 둘 다.
<laughs>
이따 얘기해. 죄송합니다. 그 이름이 좋은이에요.
아, 그래서
네.
네.
좋은 배우.
이름 바꿔야겠다.
오, 라임이 딱 맞는데요? 그죠? 아, 저는, 예.
뭐야, 차별하는 거야? <laughs>
감사합니다, 감독님. 아, 제가, <laughs> 저는 리아를 만나면서 사실 제 아내 리아를 많이 만나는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는 자기를 이렇게 봐줄 시간이 없잖아요. 많이 분주하고 막 뭔가 해내야 된다는 강박들, 여러 가지. 네, 너무 힘든 부분들을 잘 바라봐주지 못했던 거를 이 작품을 통해서 제 아내 리아를 한번 다시 만날 수 있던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저는 그렇게 따뜻한 사람이 아닌데 이렇게 따뜻한 리아를 만나서 또 따뜻하고 너무 좋은 작품을 만나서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스태프들, 배우들이 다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오면 그냥 바로 <laughs> 힐링이었습니다. 같이 기뻐하고 너무 행복해하고 했던 많은 시간들이 이렇게 진짜 1초마다 웃기거든요. 민수 씨. 그래가지고 <laughs> 보면은 오늘도 너무 행복한 공연을 했고 또 그 공연에 함께 만들어 가주신 관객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꽃을 피운 것처럼 관객 여러분 마음에 자신만의 꽃을 꼭 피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요. 저희가 뭐 어떻게 전달을 <laughs> 받은 게 없어요. 근데 이제 뭔가 경험상 이제 다 같이 뭔가 좀 저 아쉽거든요. 이 보내기가 너무 아쉬워서 뭘 할 건 없고, 그리고 지금 사진도 많이 찍으셨을 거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희 구호를 <laughs> 알려드릴 테니까 다 같이 외치면서 저희 세 배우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
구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게 그 콘서트 때 채택이 돼가지고요. 가장 작은 공간 안에, 근데 작아요. 작은 공간 안에 가장 따뜻한 공연이 있어. 이건데 저희가 셋이서 가장 작은 공간 안에 하면 여러분들이 가장 따뜻한 공연이 있어. 이매지너리 잘 가로 할까요?
화이팅! 아, 잘 가?
좋아요.
근데 잘 보내줘야 또 올 수 있어.
맞아요.
사랑은 또
<laughs> 그러면 가장 있어.
준비됐죠? 가장 따뜻한 공연이 있어.
이매지너리
잘 가.
이거 찍는다고 안 하시면은 뭐 안 끝나요?
아!
아, 찍는다고 안 해도 왜? 아,
저 공연은 끝나죠. 끝나야죠.
해줘요.
네.
부탁할게요. 자, 되게 빡빡.
진짜.
자, 우리가 뭐였더라?
시작.
가장 작은 공간 안에
이매지너리 잘 가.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가 나의 기억들.